정말 잘하고 싶은 건데 제가 한국에 12년 살았거든요. 근데 여태까지 독학을 했단 말이죠. 여러분도 영어 배우시잖아요. 언어 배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려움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완벽한 문장이에요. 그게 전부냐? 그런데 뒤에 주어 동사로 늘리는 훈련 해볼게요. 다양한 느낌으로. 자, 첫 번째.
첫 번째가 electric, electric. 두 번째가 electronic, electronic. 자, 이거는 한국말로 구분이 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Electric, 얘가 전기의 란 뜻이고요. Electronic, 얘는 전자의 란 뜻인데 좀 더 깊이 설명하면 전기란 말은 여러분들 코드 꼽아서 쓰는 거 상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자의라는 거는 칩이나 전자칩, 뭐 회로 이런 거를 좀 강조한 느낌이거든요. 예문을 만들어 보면 나는 선풍기를 사용한다 해볼게요. I use, 나는 쓴다. An electric fan 이라고 하는데 그냥 fan은 부채예요. 근데 전기 코드를 꼽아서 쓰면 그게 선풍기잖아요. 선풍기는 영어로 electric fan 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나 전자사전 써 라고 할 때 전자사전이 영어로 뭐게요? Electronic dictionary 예요. Electronic dictionary, 전자사전. 보세요. Trip.
Take a trip. 그래서 travel 얘는 동사예요. 여행하다. 근데 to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환자는 영어로 a patient is staggering. 자, 환자 Today, 오늘요. I woke up, 일어났거든요. About 6:30, 6시 30분. What is something you'd like to be better at?
Well, there's a lot of things that I'd <laughs> like to be better at, but the main thing would be speaking Korean. As I mentioned, I've been here for about 12 years, and most of the Korean that I've learned has been through self-study. And as you're also a language learner, so I understand the
내가 잘하고 싶은 게 많죠. 가장 우선은 이제 한국말 잘하고 싶은 건데 제가 한국에 12년 살았거든요. 근데 여태까지 독학을 했단 말이죠. 여러분도 영어 배우시잖아요. 언어 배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려움을 이렇게 would be로 바꾸는 순간 굉장히 원어민스러워집니다. 이게 무슨 뉘앙스냐고요? 원어민들은요, 조심스럽게 얘기해요. 우리처럼 단정짓지 않고. 그래서 문화적 차이니까 이렇게 한번 훈련을 해보세요. 아셨죠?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이 말을 영어로 그대로 옮기면 falling in love. 사랑에 빠지는 것이 is not a sin. 죄는 아니다. 자, sin이란 단어가 있어요. 죄. 그러나 이걸 쓰면 너무 직접적이고 그리고 평상시에 우리가 sin, 죄 이런 말을 많이 쓰진 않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바꿔볼까요? 들어보세요. There's nothing wrong. 문제될 거 없잖아. With falling in love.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좋아요. 그 여러분들이 다양한 상황에서 응용해서 쓸 수 있거든요. 많이 먹는 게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이런 뉘앙스죠. There's nothing wrong with 많이 먹다 eating a lot. 이 패턴 어렵진 않죠. 좀 길긴 긴데 혀 운동만 잘해주시면 돼요. There's nothing wrong with eating a lot. 자, 그 다음 실패하는 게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해볼게요. There's nothing wrong with 실패하다 failing 하시면 돼요. There's nothing wrong with failing. 실패도 해봐야 성공도 하니까. 그죠? 앞으로 이런 느낌이 들 때 그게 왜 문제야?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문제될 건 없잖아. 그럴 때 there's nothing wrong with ing 패턴을 쓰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상황 갑니다.